작은 고깃배가 된 나무. 어, 아름아, 새롬이는 지금쯤 뭐가 돼 있을까? 보고 싶다, 그치? 아, 맞아, 푸름아. 아마 가장 예쁘게 생겼고 또 보석함이 되고 싶어 했으니까 아, 지금쯤 <laughs> 근사한 무언가가 되었을 거야. 와, 정말 궁금하다. 아름아, 나에게도 꿈이 있다? 난 큰 배가 될 거야. <laughs> 난 튼튼하니까. 목수도 날 보면 큰 배로 만들고 싶어질 거야. <laughs> 이때였어요. 목수 아저씨가 톱을 들고 푸름이와 아름이에게로 다가오고 있었어요.
아휴, 날씨 한번 덥다. 오늘은 나무를 베어다가 배를 만들어야겠는데, 에, 어느 것으로 할까? 어느 것이 좋을까? 어디 보자.
이야호! <laughs> 야, 드디어 떼고 왔어. 떼고 왔다고. <laughs> 목수 아저씨, 저예요. 저라고요. <laughs> 전 큰 배가 되는 게 꿈이라고요. 제가 그 꿈을 위해 얼마나 열심히 노력했는데요. <laughs> 아저씨, 아저씨, 저를 데려가 주세요. 저예요, 저요.
어, 그래. 이 나무가 정말 튼튼하군. 아, 딱이야, 딱. 그럼 베어볼까? 치, 치.
목수 아저씨는 손바닥에 침을 탁탁 뱉고는 야무지게 두 손으로 톱을 잡은 후 푸름이를 베어냈어요. 푸름이는 큰 배가 될 희망을 안고 목수 아저씨를 따라갔지요.
자, 이만하면 고기잡이 배는 되겠지. 아, 그나저나 이 동네 어부 중에 누구에게 판담?
어? 아저씨, 이게 뭐예요? 벌써 끝난 거예요? 아, 전 큰 배가 될 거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넓은 바다에도 나가보고 이 세상의 임금들을 모실 거라고요. <laughs> 내가 얼마나 큰 꿈에 부풀어 있는데. 에이, 아저씨도. 설마 여기서 끝난 게 아니죠? 아저씨! 아저씨! 어?
전 정말 고깃배가 된 거예요? 저 정말 고, 고깃배가 된 거냐고요? 아, 안 돼요. 아, 안 돼요. 전 큰 배가 되어야 한단 말이에요. <laughs> 아저씨, 전 큰 배가 되고 싶단 말이에요. 큰 배가 되고 싶다고요. <laughs> 큰 배가 되고 싶단 말이에요. <laughs> 푸르미는 너무 속이 상해 엉엉 울고 있을 때 울그락불그락한 어부 아저씨가 목수 아저씨 곁으로 다가왔어요.
아저씨, 고깃배 있습니까? 아이, 그럼요. 마침 여기 방금 만들어진 따끈따끈한 배가 있습니다. 튼튼한 나무로 만들었으니 오래 갈 겁니다. <laughs> 제가 에이에스까지 보장해드리지요. <laughs> 정말 튼튼하게 생겼네. <laughs> 그럼 이걸로 주시오.
큰 배가 되길 꿈꾸던 작은 고깃배 푸르미는 속이 상했어요. 더 이상 넓은 바다를 꿈꿀 수 없게 된 거예요.
아우, 비린내. 아, 정말 짜증나. 뭐야, 정말. <laughs> 이제 내 꿈은 끝장난 거야? <laughs> 정말. 이제 앞으로 생선 비린내만 맡으면서 평생 살아야 한단 말이야? <laughs> 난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았는데, 이, 난 큰 배가 되어서 모두에게 사랑받으면서 우아하게 살고 싶었는데. 또 주인은 뭐 저래? 성질은 급해가지고 한순간도 날 가만히 놔두질 않아. 아, 내 팔자야.
그런데 어느 날이었어요.
<laughs> 자, 내 사랑하는 배야. 이제 너랑 작별을 해야겠다. <laughs> 난 이제 예수님을 따라갈 거야. 그분은 대단한 분이셔. 놀라운 이적을 베푸신단 말이야. <laughs> 아유, 이 지겨운 생선 냄새는 더 이상 맡지 않아도 된다. <laughs> 난 보란 듯이 세상에서 떵떵거리면서 살 거야. 어? <laughs>
아저씨, 아저씨, 베드로 아저씨, 저, 전, 전 어떻게 하라고요, 아저씨? 아저씨, 아저씨!
이렇게 푸르미는 생선 냄새 나는 작은 호숫가에서 그나마 있던 못된 주인 아저씨마저 떠나고 쓸쓸히 호숫가에 남게 되었어요.
<laughs> 이게 뭐야? 비린내 나는 작은 고깃배가 된 것도 억울한데 <laughs> 성질도 못된 주인을 만나서 고생이란 고생은 다 했는데 <laughs> 그래도 사랑받으려고 열심히 일했는데 주인은 그것도 알아주지 않고 날 버리고 어디 간 거야? <laughs> 난 정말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. 난 넓은 바다로 가고 싶었는데, 난 큰 배가 되고 싶었는데, <laughs> 이게 뭐야?
이렇게 울며 신세 한탄을 하고 있던 푸르미에게 어느 날 어부 아저씨가 다시 찾아왔어요.
우와, 우와, 아저씨! <laughs> 아저씨, 아저씨, 베드로 아저씨, 절 기억하고 다시 오신 거죠? <laughs> 역시 아저씨 그럴 줄 알았어요. 절 기억할 줄 알았다고요. <laughs> 아저씨 최고! 아저씨 만세! <laughs> 와, 신난다, 신난다. <laughs>
치, 그깟 예수님을 따라다녀 보았는데 치, 실망스러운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. 왜 예수님은 모든 종교 지도자들을 대적하는 거야? 그리고 또 침례 요한이 복음을 전하다 감옥에 갇혔는데도 구해주지도 않고. 참, 내 시간만 낭비했군. 뭐가 될 줄 알았는데. 에휴, 내 팔자야. 그깟 놈의 꿈은 무슨 꿈. 그래, 솔직히 말해서 <laughs> 나처럼 이렇게 고기를 잘 잡는 어부가 이 세상에 어디 있어? <laughs> 그래, 내 고기배야. 그동안 잘 있었느냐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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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운 거. 그래, 그래. 오랜만에 고기나 잡으러 나가보자.
네. <laughs> 아우, 간지러워요. 아저씨, 오랜만에 절 보니까 반갑죠? 그것 봐요. 아저씨가 쫓아간 그 예수님이라는 분은 아저씨의 꿈도 이루어주지 못하고 실망만 주잖아요. <laughs> 아저씨랑 저랑 비슷한 점이 너무너무 많아요. <laughs> 아저씨, 제가 열심히 아저씨를 도와서 물고기 많이 잡게 도와드릴게요. 예? 아저씨, 우리 잘해보자고요. 이제 다시는 절 버리면 안 돼요. <laughs> 아저씨, 파이팅!
어부인 베드로 아저씨와 푸르미는 새벽까지 열심히 일했지만 물고기 한 마리도 잡을 수가 없었어요.
바로 그때 낯설지 않은 음성을 듣게 되었어요. 베드로야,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. 그러면 많은 고기가 잡힐 것이다. 베드로 아저씨와 푸르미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 줄 아세요? 고기가 너무 많아 그물을 들어올릴 수가 없었어요. 고기를 잡게 도와주신 예수님이라는 선생님이 이번엔 푸르미 위에 서서 물가에 앉은 사람에게 놀라운 구원의 소식을 가르치기 시작했어요. 우와, <laughs> 내 꿈이 깨어진 게 아니었구나. 우와, 알고 보니 이분은 하늘 임금님이시잖아. 우와, 내 꿈이 깨어진 게 아니었어. <laughs> 난 큰 배가 되어 세상 임금님을 모시고 싶었는데 <laughs> 난 지금 하늘 임금님을 모시고 있잖아. <laughs> 우와, 내 꿈은 깨어진 게 아니었어. <laughs>